가고 있는데 이기라고 있네.
그대의 시작은 미약했으나 함께라면 위대해지리라.
진짜 대기실 잘 만들었다.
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.
맞자 모든 손바닥 이유라 피로써 피를 부르니.
음, 많이 안 좋게 되긴 했는데,
만개할 것
아,
그냥 지나가려고?
안돼, 죽으면 안 된다, 유키야.
길을 막아?
살아야 한다.
가소롭다.
3, 네.
다시 실험에 참가할 수 있어. 원하는 지역이나 아군의 위치를 선택해봐.
오,
보기 힘이 좋구나. <laughs> 만족을 못 느끼는구나. 원하는 만큼 즐기도록 하여라.
안돼.
다시 일어나 함께 싸우자꾸나.
비어있지 않았니?
아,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. <laughs> 기특한 그대.
주의!
오케이, good.
발사단지가 활성화되면 더 이상 지역 내 하이퍼로프는 사용할 수
맛있게, 맛있게 들어갔어. 맛있게.
만족을 못 느끼는구나.
오,
원하는 만큼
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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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
보기 힘이 좋구나.
복수 성공.
기특한 그대에게 상을 내려주겠노라. 듣지 않겠다.
없어. 먼 거리를 날아갈 때 유용하게 사용해봐.
쓰레기 하나당 상점 10점?
잠깐만요, 저거. 안 맞지야.
아, 그거 내가 먼저 봤는데.
정신 통일. 받아보시죠.
붉은 성역 길을 열.
그래요. 받아보시죠.
아, 보기 좋구나.
아씨.
아군이 키오스크에서 크레딧을 사용하면 다시 실험에 참가할 수 있어.
옷을 고르도록.
네, 뭐야.
짐을 도둑고양이쯤으로 생각하는 것이냐?
소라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.
변명은 듣지 않겠다.
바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. 이 몸을 위해 승리의 기쁨을 가져오도록 하여라. 우리의 행보에 대미를 장식할 일만 남았구나. 붉게 물들어라!
아씨.
바다의 기록은
너무 못했는데?
열심히 해보자는 거야? 느껴봐요.
이게 안 되네. 아,
권속이요? 다음번엔 더 분발하도록 하여라.
나딘 쪽 보고 있었는데. 아비. 영광을. 비앙카가 설마 내가 스택 쌓을 수 있나?
그대의 시작은 미약했으나 이 몸과 함께라면 위대해지리라.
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.
고작 이 정도도 못해서 이 몸의 손을 빌리다니 한심한 것.
전판에도 안 무빙 치다가 뒤집어가지고.
창고로 가봐.
영웅들의 피가 만개할 것이다.
영.
등교할 때 쓰면 참 좋으련만.
여기에 필요한 재료들이 있어.
어이구, 가네시구나.
건 아니지만 좀 더 로맨틱한 곳을 고르도록. 뭐 한두 번은 쓸 수 있겠지. 한낱 음식을 마저 이 몸을 추앙하는 것이다.
이렘에. 아, 그래?
피로써 피를 부른
스택 잘 쌓여?
별 볼 일 없는 상제로다.
잘 쌓일 거라고는 조금 예상 못했네.
진심의 반의 반도 안 낼 거네. 뭐, 이 정도다.
연못으로 이동하자.
설마가 애초에 조금 스택 쌓기가 좀 중요한 거다 보니까 사실 얘가 사거리가 아니지, 이거 Q 사거리는 되게 길긴 해가지고 잘 쌓일만도 하겠다.
모닥불로 가서 음식을 만들자.
사거리가 좀 있어서. 미안. 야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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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내가 홍감작한 거 미안했어.
피로써 피를 부른
<laughs>
걱정 마. 금방 회복될 거야.
행차하기에 좋은 곳은 아니로다.
교전
한심하긴. 재롱이라도 부려보아라.
해주고 자르프. 아야, 땄니? 아야, 땄니? 아야, 땄어? 그럼 됐어.
좀만 더. Nice nice.
내 차례야.
그렇지. 리바죠.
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.
리바하고 왔네.
<laughs>
갈리지 않게 일단 뒤로 조금 쭉 빠져주면서. 안돼.
모든 일이 항상 계획대로 되는 건 아니지. 아지.
저게 신복이냐? 기쁘게 받거라. 한심하긴. 이 길을 막아? 가소롭다.
그대로 요한 쫙쫙 빨아먹었네 케네스가.
맞게 할 것이다. <laughs> 자신 있어? 그래, 어떤 상을 받고 싶냐?
어? 야 nice nice nice.
그래, 어떤 상을 받고 싶으냐? 잘 해주었다.
Good.
나의 신복이야.
간다.
동급생이라 부르는 무리를 찾는다만. 피로서 피를 잘 해주었다. 나의 신복이야. 진조의 재물이 또 하나 늘었군.
헛.
그대라면 믿고 막.
아이솔 봐봐라. 잉?
열 좀 식히면서 해야겠어.
지금에 있으면 안 보일 거거든?
짐을 모두 고양이쯤으로 생각하는 것이냐? 이제 그대의 모든 것을 쏟아부을 때로다.
뒤로 돌아서
제대로 온 것이 맞느냐?
그거 선 넘으면
주인을 해고하다!
해리.
기쁘게 바꿔라. 보이지? 어디 괴롭나 그려보아라. 피로서 피를 부른 잘 해주었다. 나의 신복이야. 보기 좋구나.
천천히 천천히.
기특한 그대에게 상을 내려주겠노라. 진주에게 반기를 들면 어떻게 되는지 똑똑히 보여주고 오거라.
굳이 우리가 싸워줄 필요 없어. 제가 들어와야 돼.
당연하지.
피를 부른
컷.
안 통할 것이다.
이게 이니시 개맛있게 열었다.
<laughs> 정해진 순리건을 뭘 그리 놀라느냐?
어. 아, 맛있게 1등.